자, 공장장입니다. 코박토큰 수익 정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670원. Thank you thank you. 그냥 제대로 맞춰드렸잖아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32알 사세요. 670원에 영상에 제가 목이 터져라 얘기했습니다. 목이 터져라. 그리고 언제 매도한다? 지금 now now. 지금 매도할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지금 매도할 타이밍입니다. 얼마? 1,000원에 매도합시다. 1,000원. 예, 2,020원. 예, 우수리 뺍시다. 우수리 전문 용어 우수리 뺍시다. 깔끔하잖아요. 49%. 지금 시장 폭락입니다. 폭락. 무슨 도대체 뭐가 필요합니까? 지금 FTX 사태로 난리입니다. 그쵸? 여러분 다 아시죠? FTX 사태로 난리인데 이게 또 제네시스라는 회사까지 번졌어. 예, 왜? 출금 중단. 얘도 거래소거든요. 그런데 얘가 그레이스케일이라고 들어보셨나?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어마무시한 아무튼 큰 회사야. 큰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야, 이거 그레이스케일도 무너지는 거 아니야 라고 엄청난 공포감이 지금 몰려오고 있다니까요. 다 폭락 나왔으면 난리 났습니다. 난리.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이, 뭐 매수하세요. 자, 매도하십시오. 지금 들어갈 타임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1035원 막 올라가니까 깔딱깔딱 거리는데 우리 그냥 1000원에 우수리 빼고 매도하자고 그랬습니까? 자, 50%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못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죠. 아니, 제가 또 제 영상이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가 딴 게 또 있잖아요. 뭡니까, 여러분? 자, 옆집 누가 뭘 하나 코인을 누가 이렇게 안내해서 샀는데, 야, 이게 상장이 됐대, 상장이. 이게 도대체 뭐야? 근데 제가 23년도 1분기에 여러분들 상장을 할 수 있는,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을 100% 무료라고 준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난리가 나겠죠, 난리. 뭔지는 모르겠지만 상장하면 돈이 된다는 건 다 아세요. 그쵸? 근데 코인은요, 기본 100배입니다. 기본 100배라고요. 내가 100만 원 넣었으면은 하나 곱하기 100배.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너무 사행성인 것 같아서. 근데 1000배도 가능하다니까요. 물어보십시오. 상장돼 있는 코인을 주변에 누가 갖고 있는 사람 만약에 있다고 그러면 물어보십시오. 어마무시한 돈을 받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100% 무료로 드리겠다니까요. 선착순 30분만 드릴게요. 빨리 들어오세요. 지난 주말에도 난리 났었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선별을 좀 해야 돼요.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희망 가져가십시오. 로또입니다. 로또. 자, 그리고 이거 코박토큰 이거 제가 지난 영상 찍은 겁니다. 그냥 보세요. 사이 매수하십시오. 690원에서 700원 사이 매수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내려와줘야 돼요. 지금 740원 정도 가까이 내셨으니까 매수 자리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라고요? 700원이라고요. 690원에서 700원 사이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여기 못 사신 분들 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690원, 700원. 됐죠? 됐습니까? 자, 매도하시라고 그랬죠? 얼마에 1000원에 우수리 빼고, 그쵸? 됐죠? 내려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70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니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 안에 또 다른 뭔가가 있겠죠. 그쵸? 이것만 단순하게 보면 되겠습니까? 저만의 20년 동안에 기술적 매매를 했던 사람의 노하우가 노하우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냥 들어오시라니까요. 그냥 들어오세요. 이거 보세요. 자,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여기 월요일. 21일 월요일이라고 돼 있죠? 눌러야 되나? 이거 월요일이잖아요. 그쵸? 월요일. 그냥 클릭해서 그냥 내려와 볼게요. 57%. 뭐 하트도 날려주시고. 자, 5%, 5% 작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장 폭락 나오고 있어요. 8%. 자, 10%, 9%, 10% 계속 나오잖아요. 15% 이렇게. 그냥 따라만 하시라고요. 또 제가 칠리즈 뭐라 했습니까? 275원에서 275. 난리 나잖아요. 제가 엄청 네, 진짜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칠리즈도. 칠리즈 화면 한번 살짝 보고 갈게요. 자, 이거 칠리즈 4시간 봉인데 어디서 사라고 했어요? 여기 있죠? RSI 지수. 30여로 내려갔죠? 매수, 매수, 매수. 거래량 더 있잖아요. 매수. 언제 팔라고 그랬어요? 70. 70이잖아요, 여러분. 70 여기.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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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근데 제 영상 여기서 보시고 나서 여기서 이거 하락했다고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나오잖아요. 카타르 월드컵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그냥 캔들만 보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기대하면 안 된다고요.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그냥 따라 하십시오, 여러분들.